아버지의 고향. 아버지의 고향은 경기도 장단이다. 고향을 지척에 두고도 남북 분단으로 왕래를 할 수 없는 그 시기에 더 애끓는 사연이 많으신 것 같다. 고향을 떠나신 후 강산이 7번이나 변했건만 늘 똑같을 거라고 믿고 싶으신 눈치셨다. 아버지는 전쟁 중 소달구지에 싣고 오시다가 소를 인민군에게 빼앗기고 등에 짊어지고 오셨다는 궤짝이 있다. 사람의 목숨을 보존하기 힘든 전쟁 중에 식구들 양식 대신 무거운 궤짝을 짊어지고 오신 아버지가 참 미련하다고 생각했다. 검은 궤짝 속에는 아버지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족보와 땅 문서, 선조들의 묘가 그려진 지도가 있다. 사람은 근본을 알아야 한다며 족보를 따지실 때마다 참으로 답답하고 어리석다는 생각을 하였다. 지금 같은 세상에 족보가 없다고 누가 상놈이라고 천대를 할 것이며 양반이 대접받는 시대도 아닌데 아버지는 꼭 성씨를 물은 다음 본을 물으셨다. 어느 날 자식들을 모아놓고 애지중지하던 궤짝을 이제부터 내가 잘 보관하고 있으라 하며 아들에게 주셨다. 조상을 잘 모셔야 복을 받는다고 강조하시면서 통일이 되면 선조의 묘를 잘 돌보라는 당부도 하셨다. 당신 생전에는 통일이 될 것 같지 않고 먼 훗날 아버지가 안 계신 후가 염려되셨나 보다. 고향에 계실 때는 부유한 생활을 하셨고 선비처럼 글만 읽으신 분이다. 과거에 지녔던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이 있나. 어려서부터 고생을 모르고 자란 분이라 할 줄 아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며 손이 여자처럼 곱다고 어머니는 늘 불평하셨다. 남으로 피난을 갔다가 휴전선이 막히면서 더 갈 수 없기에 눌러앉은 곳이 지금의 사는 파주다.
같이 피난 나온 이웃과 친척들은 방공호가 폭격을 맞아 여러 명이 돌아가셨다. 비행기의 폭격에 놀라 머리를 잿더미 속에 디밀고 숨었다가 혼자 살아남은 불쌍한 사촌 동생까지 데리고 사셨다. 임진강을 넘어 북한 땅을 볼 수 있는 것이 그나마 아버지에게는 큰 위안이셨다. 통일로가 넓게 트인 후 남북 적십자 회담이 열려 머지않아 통일이 될 것 같이 들떠 있을 때 어머니가 뇌출혈로 쓰러져 돌아가셨다. 그 충격이 너무 컸던지 어머니의 사망 신고를 접수하고 오신 길로 치매에 걸리셨다. 어떤 때는 어린아이 같은 행동을 하셔서 종잡을 수 없는데 이상한 것은 고향에 관한 것은 또렷이 기억하셨다. 고향을 떠난 아버지의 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고되셨는지 철이 든 다음에야 깨달았다. 지금도 다락 한쪽 구석에는 아버지가 남기신 먼지를 뒤집어 쓴 궤짝이 놓여 있다. 아버지는 매일 밤 고향의 논과 밭둑을 거니며 사셨다. 종손으로 재산을 지키지 못하셨고 성묘조차 못하셨으니 얼마나 많은 한을 가슴에 안고 사셨을까. 지금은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다. 명절 때마다 철이 없는 우리는 길이 막혀 고생하는데 성묘를 가지 않아 좋다 하였다. 오직 대를 이어야 한다는 일념으로 딸을 일곱이나 낳은 끝으로 얻은 아들을 안고 우셨다는 아버지. 타향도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 하건만 아버지의 고향은 늘 임진강 건너 마을이셨다. 보리가 누렇게 익을 무렵이면은 웅어회가 제맛 날 텐데 아버지는 언제나 뒷짐을 짓고 건널 수 없는 임진강을 바라보시다가 돌아가셨다. 그토록 통일을 원하셨던 아버지는 통일이 되었다는 소식이 듣고 싶어 지금도 한쪽 귀를 열어놓고 계실 것이 분명하다. 적십자사에서 남북 이산가족 신청 접수를 받으며 본적이 아버지의 고향과 같은 사람이 있나 눈길이 갔다. 이산가족 신청을 하여도 북에 계신 당숙과는 직계가족이 아니라 언제 만날지도 모르고 아버지가 안 계시니 할 말인들 있을 것 같지 않아 신청을 미루었다. 이산가족 상봉 장면을 돌아가신 아버지가 보셨다면 얼마나 감격하셨을까. 이산가족들이 기막힌 사연이 전해질 때마다 그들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나는 아버지의 모습이 겹쳐 눈물이 펑펑 쏟아졌다. 늘 지고 살기만을 강조하시는 아버지가 미워 아버지를 닮지 않으려 무척 애를 썼건만 나도 가끔은 아버지를 닮았단 말을 듣는다. 오늘따라 하얀 모시 중이 적삼에 중절모를 쓰신 아버지의 모습이 그립다. 아버지의 영혼은 원 없이 고향을 다녀오셨겠지. 통일이 되면 제일 먼저 부모님의 묘를 할아버지 곁으로 이장하여 드려야 될 것 같다.